이번 영상은 향수 리뷰 컨텐츠입니다. 저번에 재미삼아서 산타마리아 노벨라 이렇게 향수 키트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꾸준하게 이렇게 조회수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가을 향수를 한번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누구나 남녀노소 사용했을 때 굉장히 좋은 향수로 단일 제품으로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고, 이거 뿌리면 호드백 무조건 받습니다. 호드백이라는 게 뭐냐면 좋을 호에 피드백을 합쳐서 호드백이라고 합니다. 이 향이 좋다라는 피드백을 받았을 때 호드백을 받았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향수들은 대부분이 다 호불호를 잘 안 타는 그런 향수들이에요. 그래서 왜 그런 향수를 추천해주냐면 인터넷에서 그냥 가볍게 검색을 해보고 바로 구매했을 때 문제가 없을 거, 우리 뭐 향수 매장 같은 데 가가지고 향 좀 한번 맡아볼 수 있어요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 내가 거기서 안 사고 그냥 나가면 좀 미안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그래가지고 매장에 잘 안 가요. 이거 들어가려면 굉장히 큰 맘 먹고 들어가야 되고 거기서 무조건 살 거 아니면 안 간다고 잘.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샘플 키트를 사가지고 써보고 이제 구매하거나, 진짜 요거는 딱 인터넷에서 봤을 때 호불호를 진짜 안 탈 것 같다, 그런 것만 구매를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향수는 뭐냐면 이렇게 딥티크의 향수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딥티크의 쁠레르 드뽀라는 향수입니다. 이 향이 어떠냐면 처음에 후추향이 확 들어오면서 파우더리한 느낌이 있는데 한번 뿌려볼게요. 향수는 이렇게 멀리서 뿌려야 돼요. 왜냐면 가까이서 뿌리면 이 액체가 남잖아요. 그러면은 알코올 냄새만 남아요. 그리고 내가 제대로 된 향을 맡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멀리서 뿌리시라고 이렇게 요런 식으로 맡으시면 되는데, 이게 완전 후추향이 처음에 확 들어오면서 그 파우더리한 느낌이 있어요. 파우더 그 느낌이 있다고. 파우더리한 향기에 약간 musky한 느낌이 섞여서 두 개가 합쳐진 그런 탁한 분냄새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프레지아인데 약간 농염한 그 산타마리아 노벨라 프레지아의 약간 농염한 느낌. 그래서 굉장히 탁한 분냄새. 그 산타마리아 노벨라 프레지아도 호불호를 안 타는 그런 향이에요. 요것도 똑같아요. 그래서 완전 살냄새. 그 얼마나 살냄새면 이름도 이 쁠레르 드 뽀, 이 쁠레르 드뽀라는 뜻이 피부에 핀 꽃이라는 뜻입니다. 냄새가 향수다라고 해서 이런 아저씨 스킨 냄새나 어떤 과일 냄새나 이런 어떤 특별한 캐릭터성이 있는 향수가 아니라 그냥 사람에게서 날 법한 그런 굉장히 좋은 향이라고 해야 될까? 우리 그 몸에 섬유유연제 같은 데서 나는 냄새 있잖아요. 또는 이렇게 뭐 좋은 바디워시를 사용하고 난 그 후에 이렇게 여성의 머릿결에서 날 법한, 또는 굉장히 뭐라고 될까? 포근한 느낌의 남자한테서 날 법한 그런 사람 냄새예요.
그래서 굉장히 내추럴한 향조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채취, 잔향이 기가 막히다. 그래서 이 딥티크의 향수 쁠레르 드뽀가 호드백을 받을 수 있는 향수인 것 같고, 이 안 보고 안 맡고 그냥 사도 돼요. 이 75ml 기준으로 25만원이었나? 뭐 그 정도 하는데 그냥 믿고 사. 이거 살냄새라 그러죠. 살냄새. 이 나는 솔로 나솔 사계를 보면 13기 옥순씨가 그 종수씨한테 내 살냄새 이러잖아. 그거 100% 이거다. 100% 이거예요. 이 살냄새 나는 향수다라고 하면 무조건 쁠레르 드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이 뿌리면 그 뭐라 해야 될까? 그 남성을 유혹하는 향은 아니고 여성스러운 살냄새, 차분하고 성격이 매우 부드러운 사람이 쓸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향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향수가 펑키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 샤프하고 뾰족한 징이 달린 옷을 좋아하거나 이렇게 머리를 미친놈 미친년 스타일로 염색을 하고 양배추 빠마를 말았다거나 이 통 큰 바지에 운동화를 그 큰 운동화를 신는 20대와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한 20대 후반부터는 전 연령대 다 평범한 사람, 세련된 사람, 직장인 청소부 아줌마, 탕후루 먹는 아가씨, 마라탕집 사장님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그런 향수다. 이 향수를 남자가 뿌리면 끝나. 끝나. 남자가 뿌려도 끝나. 이 향수 냄새에 코를 박는다라고 해서 이 코박죽이라 그러죠. 이 코를 박고 죽는다 이건가? 그래서 코박죽 향기, 허그를 부르는 향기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거 뿌리면 40대 50대 이 대가리 까지고 배 나온 독거 노총각도 여자가 생긴다 이거야. 그래서 앞으로 남자의 향수의 기준은 40대 50대 독거 노총각을 기준으로 갑니다. 40대 50대 남자의 독거 노총각이 여자친구가 생길 수 있느냐, 사랑하는 여자가 생길 수 있느냐, 이게 우리가 선택하는 향수의 기준이라 이거죠. 그래서 이 쁠레르 드뽀가 지속력이 나쁘지 않고 확산력도 나쁘지 않아요. 인조향이라니까 어디서 맡아보지 못한 그런 niche 향수의 느낌인데, 이게 너무 호불호를 타지 않다 보니까 이 저 포함해서 너무 개나 소나 다 써요. 그래서 이게 향이 너무 좋다 보니까 품절 대량까지 났던 그런 향수고, 그만큼 niche 향수고 고가 향수임에도 향이 굉장히 흔해졌고 어디서 맡아봤을 법한 그런 향수가 돼버렸다 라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이지만, 그만큼 많은 사람이 좋아하고 사랑하는 향수고 호불호를 타지 않는 향수다. 이 향수는 구매하시면 정말 후회가 없을 겁니다. 추천 추천! 용량도 괜찮아. 75ml면 괜찮지. 뭐 프레데릭 마리나 바이레도 같은 거 50ml도 30만원이 넘어가잖아요. 요번에 톰포드 향수 산 것도 엄청 비싸더만. 30만원이 넘어가. 근데 이거는 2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75ml 향수다. 개굿이지.